문재인 대통령의 높은 지지율 때문에 지방선거 입지자들 사이에도 이른바 문재인 마케팅이 시작되는 분위기입니다. 적절성 논란은 차치하고 그마저도 할 수 없는 국민의당 입지자들은 속만 태우고 있습니다. 보도에 윤근수 기자입니다.
광주시장 선거 출마 의사를 밝힌 민형배 광산구청장이 기자회견을 자청해서 비정규직 제로화를 선언했습니다. 광산구에는 공공부문 비정규직이 이제 한 명도 남지 않았다고 성과를 설명하면서 문재인 대통령과 코드를 연결시켰습니다.
문재인 대통령께서 공공부문 비정규직 제로 시대를 선언함으로 해서 그간 광산구의 노력이 국가 정책으로 자리 잡고 확산됐습니다.
지난 십사 일 윤장현 광주시장은 시장 집무실과 시청 민원실에 일자리 상황판을 설치했습니다.
새로운 정부, 문재인 정부의 집무실에도 일자리 상황판이 준비가 돼 있는 것에 대해서 저희들도 큰 그 생각을 가졌고요.
자치단체가 정부와 코드를 맞추는 게 어제 오늘의 일은 아니지만 지방선거를 앞두고 문재인 대통령의 높은 지지율에 편승하려는 의도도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반면 시도지사 선거 출마를 염두에 두고 있는 국민의당 중진 의원들은 냉가슴만 앓고 있습니다. 지금쯤이면 슬슬 시동을 걸어야 하지만 당의 지지율은 바닥으로 떨어져 있고 전당대회 결과가 공천에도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되면서 아직은 출마 얘기를 꺼내지도 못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윤근수입니다.